뭐야, 씨. 하다가 혼났어. 아, 그거 당연하지. 멍청하기는. 아, 여기 있나 보다. 한참 찾아내. 여기가 라디오 타워. 너구나. 자, 꼭두. 키, 키. 아니, 너 여기서 이지랄 하지 말고 빨리 체육관 나 배지 줘야지. 뭐 하고 있는 거야? 아니, 뭐 퀴즈, 야, 뭐 내가 대신 풀면 되는 거야? 어이. 네, 바로 저 수희입니다. 오늘의 추천번호와 손님의 포켓몬 아이디를 비교하여 일치하는 숫자가 있으면 상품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야 저놈이 갈 것 같아. 과연 꽝이냐 당첨이냐 당첨이냐 꽝이냐 1등이냐 1등이냐 꼴등이냐. 자, 영웅의 가슴이냐 새 가슴이냐. 당첨번호는 31,855번입니다. 아이디와 번호가 맞았는지 알아봅시다. 죄송합니다. 처음부터. 이런 꼴찌네. 네, 캠페인입니다. 5문제 연속으로 퀴즈 정답을 맞히면 라디오 카드를 선물합니다. 현재 포켓기어에 꽂으면 언제라도 어디서라도 라디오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. 이제 도전하겠습니까? 그래. 그럼 첫 번째 문제. 포켓기어에서 다음 맵을 볼 수 있다. 그렇지. 아, 이거 뭐 실로폰이 없네. 자, 그럼 2번 문제. 포켓몬 니드리나는 암컷밖에 없다? No. 아이씨. 설마 똑같은 문제? 똑같은 문제? 오케이. 볼 수 있어. 설마 정답 다 예? 뭐야, 불 전문가. 아, 볼 전문가 강집 할아버지가 재료로 쓰는 것은 도토링? No. 포켓몬 잉어킹에게 기술 머신은 쓸 수 없다. 예. 잉어킹에게 뭘 하겠어? 갸라도스나 빨리 진화할 것이지. 인기 박사 오 박사의 포켓몬 강좌 안녕하십니까? 잠깐만요. 오 박사 목소리. 아, 안녕하십니까? 오 박사입니다. 오 박사의 포켓몬 강좌. 저는 사회를 맡은 오 박사입니다.
상대는 호두과자? 너? 그렇지. 라디오 카드를 받았다. 돌대가리 너보다 잘했다 내가. 아니, 참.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이게? 이게 뭐요? 이게 또 이따구로 생겨먹었어? 뭐요? 아, 이렇게 못 가네. 잠깐만 어디 보자. 어차피 여기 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어이, 아줌마 뜹시다. 머리에 헤어롤 맞은 여자. 아유, 머리 같이 쓴 거 보면 이거 뭐 무겁지도 않어? 아가씨 진주. 진주 아가씨가 소리 높여 부른다. 마그케이 둔 불꽃 세례. 내가 당신의 마음에 불꽃 세례를 날려 당신의 마음에 불을 질렀어. 왜 아가씨 이따가 만나실라오? 아가씨 내 눈에 하트 하트. 안 바꿔요. 내가 바꿀 건 당신이 나한테 가진 선호를 바꿔야지. 다시 한번 당신의 마음에 불을 질러. 내 눈에는 하트를 만들어요. 당신의 마음에 난 불을 질러고 내 눈에 하트를 만들었지. 끝난 거야? 안 끝났어 아직. 난 당신한테 아직 안 끝났어. 저기 아니, 아, 잠깐만. 아, 이렇게 있구나. 아이씨. 두 번째 아가씨. 제대로 하지 않으면 호되게 한 방 먹여줄 거야. 그럼 똑바로 해봐. 좀. 똑바로 해봐.
어? 한 방 먹어도 난 괜찮은데. 응? 맞아요. 네, 나오. 오, 나옹 되게 오랜만에 온다. 다. 이 여자 이름 못 봤네. 아, 까비. 당신에게 난 달려간다. 불지르라고 자동차처럼 화염자동차. 예. 예, 빨리 저에게 이런 능력을 다 보여주고 빨리 꼬시도록 해보겠습니다. 체린이구나. 체린 아가씨, 이따가 우리 따로 포켓몬 센터 앞에서 만납시다. 난 첫 번째 아가씨 이름도 나 잊어먹었어. 체린 아가씨만 있으면 돼. 아유, 앙탈 부려도 괜찮아. 그럼 나 갈게. 이따가 만나 우리. 내 좀 비켜. 어디로 가는 거요? 여기가 아닌가? 뭐 이쪽으로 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? 아유, 스템, 아, 뭐요? 아, 잠깐만, 이렇게 가는 거 아닌가? 아니, 저로 가야 되는데? 아, 이렇게? 세 번째 아가씨. 여자라고 방심하지 않은 게 좋아요. 또 해봐, 해봐. 짧은 치마 미카. 미카야, 속바지는 입고 다니냐? 미카한테는 드림볼 못 치겠다. 미카는 그냥 스킵. 저도 먹고는 살아야죠. 빨리 빨리 이걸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. 내가 방심한 것 같아. 학교로 돌아가자.
오케이. 네 번째 아가씨. 강한 포켓몬보다 귀여운 포켓몬이 좋아. 강한 나보다 귀여운 나보다 내가 더 좋아. 시작. 하지만 내가 지닌 것은 강하면서 귀여운 포켓몬이야. 나도 내가 지닌 건 강함도 있지만 귀함도 있다. 에헤. 가장. 나때? 아, 뭘 자꾸 내보내. 내 귀여움에 그냥 반해버렸나? 잠깐만, 아까 그 뭐지? 꼭두였지? 꼭두. 꼭두는. 아이, 풀이는 아직도 안 끝났어. 둔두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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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두둔. 아이, 저로 돌아가야 돼. 예, 장난감 나라의 이상한 나라의 공주님한테 왔습니다. 꼭두. 난 꼭두라고 해. 근데 너 아까 라디오 타워에서 만난 사람, 너 기억력 쓰레기냐? 아이씨. 모두 포켓몬을 키우고 있잖아. 나도 시작해보니까 정말 너무 귀여웠어. 응? 나한테 도전할 거야? 미리 말해두지만 나 엄청 강하다고. 응, 아니야. 자, 꼭두야, 내가 너 그대로 그냥 내 얼굴 네 마음에 박제해줄게. 금방 끝나. 감히 뺨을 때려? 너 뭐 부잣집이야?
곳에 금방 끝내자. 교체는 아니야. 하지만 잠깐만. 아이, 쉽게 안 끝날 것 같은데? <laughs> 바보 같아. 아이씨, 해롱해롱? 아이씨, 이러면 안 되는데. 어차피 그만. 해롱해롱 좀 풀려라, 이씨. 그렇지! 불꽃세례! 가자! 아이씨, 질밖에 이거 딜이 겁나 잘 걸리네. 아이씨, 안 되겠습니다. 나대다가 안 되겠습니다, 여러분. 빨리 해야 되니까. 아이씨, 이거 안 되겠다. 봐봐. 아이, 좀, 진짜 강하네. 응? 진짜 내가 너 얕봤는데, 아? 그래, 그럼 내가 진짜, 해롱해롱 안 통해. 해롱해롱은 내가 너한테 꼬실 때 쓰는 거야. 알아? 아, 진짜 저 우유 마시기 저거 빨리 끝내야 되는데. 아, 이러고 하다가는 그냥 계속 그냥 이거 주고받게 하는데. 아이씨. 잠깐만, 안 되겠다. 세레비, 아, 너 안 쓸라 그랬는데 필살기 써야 되겠다. 가자! 세레비 가자! 질빨기, 응, 안 통해. 어쩌, 응. 자, 리프스터! 어? 갑자기? 아니, 갑자기 말 안 들으면 어떡해? 어. 말 잘 들어야지. 어?
꼭두야, 꼭두 새벽에 우리 집에 와서 라면 먹자. <laughs> 너무해. 야, 잠깐만, 너 배지 안 줘? 배지 줘야지. 뭐야, 받은 거야? 뭐야? 얘 왜 배지 안 줘? 뭐야? 너 뭐냐? 아, 꼭두를 올렸구나. 뭐야, 이제 그친 거야? 아, 그럼 빨리 줘야지. 꼭두야. 진짜 꼭두 새벽부터 너 빠따 맞을래? 아, 진짜 나 순간 나 이거 오류인 줄 알았네. 나 버그난 줄 알았잖아. 아, 아유, 진짜 밀당 되게 잘하네. 자연공원의 옆에 포켓스런이라는 경기장이 있는데, 거기 가라고? 아, 알았어. 네, 그럼 오늘은 세 번째 배지, 예, 꼭두까지 이기고 나서 세 번째 배지를 손에 넣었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RD그아였습니다.